현재 시간 열 시, 밤 열 시 오십오 분. 건뚱이 잠이 안 와서 인사 올립니다. 아, 건뚱이가 요새 그렇게 운동을 막 열심히 진짜 땀 뻘뻘 흘려가면서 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움직이려고 하고, 그리고 저기 기구 있잖아요. 예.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. 아, 제목이 또 생각이 안 나네. 그거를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확실히 그 정도만 해도 어, 효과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, 지금. 예. 배도, 이 건뚱이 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. 지금도 물론 나왔지만 배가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예. 그리고 몸 안에 있는 가스도 많이 빠지고요. 예. 그러니까 이게 운동이 뭐 정말 운동선수처럼 격렬하게 안 해도 어, 아예 안 하는 거하고 비교하면 조금만 해도 효과가 큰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혹시 지금 운, 운동이 두려워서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진짜 본인에 맞는 정말 조금 지금 현재까지의 삶과 조금 다른 움직임, 요 정도만 해도 어, 정말 큰 변화가 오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의 현재 건강 상태와 체력과 이런 거에 맞춰서 예, 움직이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나중에 어, 나이가 더 들어서 그때 가서 만약에 시작하면 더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어, 저희 어머니만 봐도 지금 사실 제가 운동을 같이 많이 하고 싶은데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하여튼 어, 이 동영상을 항상 건뚱이가 하는 말이지만 이 동영상을 본 지금 시점부터 한 발이라도 더 많이 움직이시고, 예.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정말 밖에 운동하러 같이 드라이브 가고 할 때 한 번도 그냥 간다 하고 따라 나서신 적이 없어요. 근데 안 갈라 하시고 막 이러시는데 밖에서 드라이브 하시고 바깥 공기 마시고 또 차 달리면 또 시원한 바람 들어오잖아요. 그럼 좋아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집 밖으로 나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하여튼 어, 건둥이도 내일부터 어, 조금 더, 예. 그러니까 뭐 건둥이 운동한다더만 운동 안 하고 뭐, 뭐, 뭐 먹는 데만 가, 다 돌아다니고 뭐 저기 똥참에나 사러 다니고 뭐, 어, 뭐 저기 올리브 가서 뭐 음료수나 마시고, 응? 뭐야 운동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. 사실 건둥이가 봤을 때도. 하여튼 내일부터 하여튼 좀 더 신경 써서, 예, 무리, 무리하지 않는 한 선에서 살이 빠질 수 있고 건강해질 수 있고, 살만 빠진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니잖아요. 예, 건강해질 수 있는 운동을 하여튼 저한테 맞는 운동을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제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하여튼 지금까지 안 주무시는 분들 계시다면 편한 마음 되시고요. 건둥이는 내일 다시 어, 새로 태어난다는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. 편한 밤 되십시오. I'll be back.